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지난번에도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으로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비유에 등장하는 불의한 재판장은 과부의 그 원한을 풀어주는 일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과부의 끈질긴 간청이 이 불의한 재판장을 괴롭게 만들었지요. 그래서 이 불의한 재판장은 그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이 과부의 요청을 들어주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셨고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바로 이 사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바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또 때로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응답해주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공급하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원래는 이렇게 설교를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본문으로 넘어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교역자분들과 함께 이 본문을 연구하고 살피는 과정에서 그저 이 본문이 단순히 기도에 대해서만 가르치는 그런 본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자 하는 또 다른 사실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시겠는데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언뜻 보면 이 비유의 목적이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있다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고 항상 기도하는 가장 좋은 예로 바로 과부의 끈질긴 간청이 비유로 제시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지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비유를 마무리 짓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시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만약 이 비유가 단순히 항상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는 비유였다라고 한다면 왠지 이 비유가 지금 예수님의 이 7절 말씀으로 마무리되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하는 이 말씀보다는 그러니 너희는 항상 기도해라 라든지 혹은 하나님이 너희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아, 확실하게 이 비유가 기도에 대한 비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예수님께서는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즉 기도라고 하는 주제가 아니라 원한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주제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 비유에 등장하는 이 과부의 간청을 너무 쉽게 바로 우리의 기도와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한을 풀어달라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간청의 내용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기도라고 하는 포괄적인 의미와 주제로 확장해서 이 의미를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에서 기도라고 하는 포괄적인 주제를 다루고 계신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그런 간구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포괄적인 기도라고 하는 주제가 아니라 매우 구체적인 원한을 풀어주심이라고 하는 이 주제를 다루고 있다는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둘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할 때에 우리는 이 본문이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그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 둘을 제대로 구분할 때에 우리는 이 비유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참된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이 과부의 간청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총체적인 기도로 이해할 때에 이 비유의 주제는 그야말로 간절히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주제가 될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밖에 없다. 따라서 우리는 이 비유로부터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을 얻게 되겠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원한을 풀어달라라고 하는 그런 원한을 풀어달라는 택하신 자들의 간구로 이해할 때에 우리는 이 비유로부터 더 구체적이고 분명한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억울함 가운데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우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범위를 제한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분은 아니라는 사실이지요. 이는 곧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기도가 있고 드리지 말아야 할 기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에 응답해 주실까요? 오늘 본문은 바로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원한과 억울함 가운데 있는 택하신 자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신다는 말이지요. 또한 본문은 원한의 범위 역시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지금 본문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자들의 원통과 원한을 풀어준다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지 않지요. 본문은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는 그 원한과 억울함의 대상이 바로 택하신 자들이 마주하는 원한과 억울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택하신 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마주하는 원한과 억울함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주하게 되는 원한과 억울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도 당하는 억울함과 원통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마주하는 바로 그 원통함과 억울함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이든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우리 편에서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고 그것을 들어주실지 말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일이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지요. 한편으로 보면 이 말은 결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의탁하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손길과 돌보심 아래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런 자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성경이 말하는 기도를 그저 이런 식으로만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어쩌면 다른 이교도들이 드리는 기도와 전혀 다를 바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석가모니에게 드리는 기도든 천지신명께 드리는 기도든 알라에게 드리는 기도든 그렇게 기도 드리는 대상은 다를지 모르지만 기도하는 내용에 있어서 우리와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그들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기도가 될지도 모른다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기 위해 드리는 기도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뜻을 행하고 순종하며 이루기 위해 그 능력과 그 마음을 달라고 하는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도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러한 믿음 가운데 살아가려 할 때, 또 이 믿음 가운데 간구하려 할 때에 세상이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 할 때에 세상은 우리에게 손해를 안겨다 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하려 할 때에 세상은 우리에게 억울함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세상의 주류에 속하지 못할 것이고 사람들이 마땅히 누릴 수 있다라고 여기자는 개인적인 권리 역시도 누리지 못하게 만들어버릴지도 모를 일이지요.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가 택한 자들이 드리는 기도입니다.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싶은데 그것을 가로막는 상황 앞에서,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고 싶은데 그것을 방해하는 현실 앞에서 이 억울하고 이 원통한 상황을 해결해 주시길 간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택하신 자들의 간구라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 원통함 가운데 드리는 기도에까지 잘 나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좀 더 분명하게 표현하자면 이 억울하고 원통한 상황에까지 잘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혹 어떤 분들은 이 말이 잘 납득되지 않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충분히 억울하고 충분히 원통한 일들이 가득한 세상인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직장 상사의 갑질, 정치 권력의 부패, 소비자나 혹은 기업의 횡포, 불의한 사고들, 가난의 대물림 등과 같은 이런 다양한 상황들은 이미 우리들로 하여금 충분히 억울하고 충분히 원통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문제들을 해결받기를 바라고 간구하고 있지요. 하지만 이러한 상황들은 비단 우리 신자들만 겪는 그런 상황들은 아닙니다. 이것은 불신자들 역시도 겪는 일이고 그들 역시도 억울함과 원통함을 호소하는 그런 일들이지요. 그리고 불신자들 역시도 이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억울하고 원통한 상황은 저 불신자들도 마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신자든 불신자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고통의 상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억울하고 원통한 상황, 이것은 오직 택하신 자들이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자들만이 겪을 수 있는 고난의 상황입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구분이긴 하지만 저는 고통이라는 말과 고난이라는 말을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신자든 불신자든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지요. 불신자가 병에 걸리듯 신자도 병에 걸릴 수 있고, 불신자가 불의의 사고를 당하듯 신자도 불의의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신불신을 막론하고 누구나 맞닥뜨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고난은 다릅니다. 고난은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불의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 말씀에 따라서 세상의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가 되기로 마음먹은 자들, 말씀에 따른 수고와 손해를 기꺼이 감내하기로 마음먹은 자들, 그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이처럼 고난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능동적인 것이요, 소극적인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신자들이 이 고난을 해결받기 위한 자리까지 잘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고난을 받는 그 자리에까지 잘 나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난의 문제, 이 억울함과 원통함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말미암은 고난의 자리에 서야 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자들이 그 말씀으로 말미암은 고난의 그 자리에까지 잘 나아가지 않더라는 것이지요. 고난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는 자, 당연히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만한 원한도 원통함도 없습니다. 당연히 고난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할 이유도 없겠지요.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기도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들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고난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고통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나에게 일어난 이 고통의 문제들을 해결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것이지요. 마치 불신자들이 그저 각자의 신에게 각자의 방법대로 각자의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호소하는 것과 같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은 비단 우리 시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원한을 해결해 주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고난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는 이 상황은 이미 예수님 시대 당시에도 만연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져봅시다. 우리에게는 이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원통함과 억울함을 반드시 해결해 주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습니까? 이 믿음이 우리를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게 만들어주고 있습니까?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마주하게 될 여러 고난의 자리에 기꺼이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주고 있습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오늘 이 본문의 비유가 그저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비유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은 택하신 자들의 원한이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기도에 관한 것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렇게나 드리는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 원한을, 우리가 당하게 되는 그 원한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에 따라 고난받는 자들의 그 고난, 그 원한, 그 원통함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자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고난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먼저 말씀을 따라 고난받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따라 손해와 억울함과 원통함을 겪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손해와 억울함과 원통함을 친히 우리의 아버지로서 해결해 주시고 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가득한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고난의 자리에 기꺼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난의 자리에서 우리의 수고와 눈물과 원통함을 해결해 주시고 갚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삶 속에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경험해 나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언약의 자녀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